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떳다 강원통맨 사방팔방의 마스코트 사방팔방에 살아있는 메신저 통맨 이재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아니 재밌네 이거. 선생님 오늘 어디 뭐예요? 오늘 어디 가야 됩니까? 잠깐만요. 오늘 뭐야? 권현정 선생님을 찾아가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권현정 선생님을 찾아서 출발! 지금 이 순간
Oh yeah.
바보처럼. 잠깐 어르신 뒤에 좀 봐주세요. 어르신들 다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저 노란 돈 보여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권현정 선생님이십니까?
아닌데요.
아니에요. 본인 누구세요?
저요? 권명수예요.
아, 권명수 선생님. 예, 안녕히 계세요. <laughs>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지금 이 순간 내가 뭐 궁금한 거 있어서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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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 아버님, 아버님. 예, 저기 권현정 선생님 아세요?
아예 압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요 안에 있습니다.
안에 계세요. 권현정 선생님은 어떤 사람입니까?
사회복지 담당을 맡고 계시는데 그 주민들 합 그리고 또 동네 마을 가꾸기 거기 담당자인데 진짜 열심히 노력해요.
아, 뭐 어떤 이런 단체 활동을 함에 있어서 좀 앞장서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봉사활동 하시는 그런 선생님이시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네네네네.
저희가 오늘 지역 주민분들하고 어르신들께 좀 어버이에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을 좀 전달하려고 어버이날 행사를 열게 됐어요.
네네. 아. 근데 제가 불효자라서.
아,
<laughs> 지금 매우 불효해서.
건강만 해도 효도하는 거라 그랬는데, 네.
그런가요? 똥도 좀 많이 나오고 그랬어요. <laughs>
Oh yeah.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엄숙해, 엄숙해.
지금 우리 전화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많아. 너무 싫어. <laughs>
우리 어르신들 귀엽던 모습을 헬로비전 텔레비전에서 지금 촬영하고 계시죠? 왼쪽에 나오실 겁니다.
부탁드립니다.
깜짝이야, 예. 아, 깜짝이야.
위원회 총장님과 부회장님께서 여러분 나오셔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아. 예.
어저께 전화 저한테 주셨어요? 영서방송에
지금같이
아, 예.
국장님이시라더라고요.
국회의원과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국장님이? 아.
만나자 그러던데.
그러면 만나셔야지.
5월은 어느 때보다도
아, 제가 국장인 줄 하셨다고요?
제 길로 올 겁니다.
<laughs> 자, 이제 제가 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리 따라 나서서 더 좋은 세상에 가서 좋은 복을 줍니다.
월급 다 올려드릴게요. 그분이 종이컵, 다른 폐지를 줍는 게 아니라 종이컵만 수거를 하세요.
제가 아는 어떤 노스님은 돌아가실 때가 되어서 장례를 가보니까 물건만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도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 돈을 전액 기부를 하세요. 전부 다 남겨주시고.
마음을 정리하지 못한 마음도 잘 정리해서 깨끗하게 아름답게 이런 하다가 들어가면 이 자리를 깔끔하게 하는 자리가 계신데 함께 될 것 같습니다.
불우한 학생들 있잖아요. 학생들한테 공부하라고 전액 기부를 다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시는
앞으로 축하를 드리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랬나
다음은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시간입니다.
봐. 나도 해야지? 나도 해야지, 어르신들한테? 아, 어떻게 달아드렸지? <laughs> 이거, 잠깐만.
실핀이 없어요, 실핀. 네.
없어.
실핀이 없어요? 리본에 달려 있어요.
없어. 아, 따고. 없어. 아, 이거 하나 있다, 이거 하나. 아, 이거 하나 있다. 아, 이거 하나 있다. 제가 건강하시고요. 어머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88 되셨어요? 그래도 지금 정정하시네요. 건강하시고, 식사 늘 거르지 말고 식사 맛있게 하시고 가시겠죠, 어머니? 건강하셔야 돼요, 어머니? 우리 저희들 낳아주시고, 길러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또 눈물이 또 이제 앞으로 가시려고 그러시네. 아따고! <laughs> 아따고! 아이고, 따고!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잠깐만요, 어머니. 잠깐만요. 어머니, 어머니. 잠깐만, <laughs> 어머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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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어머니, 건강하세요.
참,
네. 저희들 낳아주셔서 길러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오래 살면 어떻게 오래 살고.
<laughs> 아니, 건강하게 식사 거르지 마시고, 진지 맛있게, 늘 항상 맛있게 드시고. 네, 건강하십시오, 어머니. 고맙습니다. 벗으시려고?
아니, 손이 들어가야지.
예.
<laughs> 이렇게.
그렇게? 아, 예. 어머니 센스 있으셔. 아, 센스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대고 치면 어떡해.
됐다.
예, 예.
야, 우리 됐다, 됐다, 됐다. 어머니!
항상 건강해요.
잠깐만. 단추는 잠궈야지. <laughs> 단추는 잠궈야지. 됐다.
나
어머니, 건강하시고, 슬하에 자제분들 몇 분이나 계세요?
예, 예, 예. 오남매요.
오남매, 저 자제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여기 보고, 이름 불러주시면서.
예. 그죠? 항상 그죠? 애들은 다 불러요.
아, 다 불러요. 다섯 분인데 다 불러야죠. 여기다 보시고.
신미영, 신장령, 신기영, 저기 신을령, 신승령.
아이고, 예, 예. 자.
올해 그저 건강이 제일이죠. 건강을 주세요.
아, 건강하기를 바란다고 자제분들.
예, 예, 예.
예.
손도 이뻐라.
아, 제가 손이.
응, 얼굴도 잘생겼지만
<laughs> 고맙습니다, 어머니.
손이 엄청 이뻐.
됐다. 여러분, 이렇게 달고 계세요.
예, 수고하세요.
이뻐, 이뻐, 이뻐.
네, 네.
아, 꽃이
감사합니다.
저희 어머님들이 더욱더 손자, 손녀들
좋은 꽃이라 무거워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넘어지네. 어머님도 건강하시고.
아들보다 이쁘네.
같죠? 네, 우리 아이들이
<laughs>
아이, 그러시면.
우리 부모를 보는 눈으로서 역할을 하니까.
꽃을 달아줘서요.
오예.
누가 갈 거냐고.
어라, 까먹. 맛이 있다. 아무도 못 봐. <laughs> 아무도 못 보냈어. 어머니! 어머니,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많지.
네, 어떻게 되세요? 93? 93? 한 세기를 진짜 사셨어. 아유. 가만 있어봐. 어머님은 카네이션 못 받으셨나? 얼른, 얼른 어떡해. 있어, 있어. 이거 하나 또 해드려야지. 아. 어머니! 어머니, 제가 카네이션 구해왔어. 됐다! 어머니, 됐다! 건강하시고, 예?
그래, 그래.
아, 귀도 맑으셔. 어?
아유, 정말.
귀도 맑으셔요, 어머니.
그래, 그래, 그래.
어머니 저는 약속 하나 하시죠? 딱 한 8년만 더 사시면 100살이시니까.
아이고야, 무슨 죽으래.
<laughs> 사시면 안 돼. 그 말씀 하시면 안 돼. 100살 딱 되셔가지고 시집 한번 더 가시자. <laughs>
에이, 왜 그래, 그래.
어머니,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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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 고맙습니다. 용돈. 용돈, 용돈. <laughs> 고맙습니다. 어머니, 제가 뽀뽀 한번 해드릴게요. 뽀뽀. 뽀뽀, 뽀뽀. 여기다 뽀뽀 해드릴게요.
아이, 참나.
아이고, 아이고.
오예.
어머니, 저 김밥 하나만. 저 김밥 하나만.
김밥 드릴게요.
예, 김밥 하나만. 아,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어머니. 제가 뺏어 먹는 거 아닙니다, 어머니. 아유, 아유.
국물 드릴까?
어머니 다 드세요. 드세요. 아이고, 예, 예. 그냥, <laughs> 그러면, 저도 한 사발.
예.
<laughs> 뭐니 뭐니 해도, 날씬나도 국수지. 어머님 제가 날씨 익은 것 같은데. 저도 구면인 것 같은데, 저도 뵌 것 같은데. 이경영 씨 어머니 아니신가? <laughs> 이경영 선생님,
우리 아들은 김종환.
그러면 죄송합니다, 예. 아드님 그러면 어떻게,
우리 아들은 산에 가서 산판해요.
네?
산에 가서 산판한다고.
아, 산에서 일을 하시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집에 한 서너 번밖에 안 와요.
어머님이 주셔가지고, 더 맛있어. 아유, 너무 맛있네. 아. 어머니, 다 계속 주셨으니까, 저도. 아, 네. 어머니, 아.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국수 중에 오늘이 어머님들하고 같이 식사를 같이 먹으니까 제일 맛있었어. 이거 하나 다 먹었어.
다 배고팠지.
이거 다 먹었어. 아, 배고파하는 게 아니라 어머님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그래서 기분이 좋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다 먹었어. 이게 다 깨야 돼. <laughs> 예? 아, 그냥 더 주신다고? 아, 좀 찍어야 돼. 아, 예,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 아유.
이거 좀 줘, 이거.
오예. 오늘 어떠셨어요? 뭐, 어르신들께 좀 불편한 건 없나, 뭐, 이렇게 조금이라도 좀 신경을 좀 더 쓰려고 그랬는데, 저는 그랬어요.
네네.
선생님, 어떠셨어요?
되게 많이 발전하고 가시네요.
예.
아까 불효자라 그러고 오셨는데.
예, 그러니까. 저 여기서 깨끗하게 정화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마찬가지 같아요. 뭐 힘들 때도 있지만 그런 모습들 보면서 또 보람도 느끼고 뿌듯하기도 하고.
네네. 아유, 자주 이런 거 좀 하고, 늘 항상 이렇게 섬겨야 됩니다. 그죠?
자주 오세요.
예?
저희가 행사가 많이 있습니다.
<laughs> 아이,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laughs> 자, 그러면 저 마무리 인사 좀 하고, 저희는 다음 주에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강원통맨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시작. 떳다 강원통맨!
강원 통행!
안녕히 계세요. <laughs>